안녕하세요, 락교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매 물건이 아닌 동산 경매 물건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두 개를 살펴볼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이 BMW i3 전기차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당장 내일이에요. 내일이긴 한데 워낙에 싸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2015년식 2월식이고요. 지금 현재는 화성시 안현동에 보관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반값입니다. 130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637만원까지 떨어진 차량이고요. 먼저 사진을 살펴볼게요. 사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이제 번호판도 떼가 있고 외부에는 지금 이렇게만 보면 괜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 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 시트가 조금 터졌어요. 이제 차가 7년 정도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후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양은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예뻐 보이고 차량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현재 이렇게 내비게이션 켜진 걸 보면 현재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7년을 탔기 때문에 엄청나게 깨끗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경매나 공매로 차량을 받아봤을 때 보통 내부 외부를 싹 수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저분한 건 괜찮아요. 괜찮고 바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만 타이어가 그래도 조금 마모가 돼 있는 듯한 느낌 이렇게 들긴 하는데 뭐 요것도 직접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차대 번호가 있고 뒷부분과 앞부분 주행거리가 현재 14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14만 킬로. 이렇게 앞에도 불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운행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그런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배터리 문제가 가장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터리가 나갔으면 이게 살리기가 쉽지가 않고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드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로 봐서는 운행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것 말고는 특별한 내용이 없었습니다. 감정평가서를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차량들이 여기 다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차량이 거래가 된 내역을 가지고 이 가격을 책정을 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만큼의 거리를 뛴 차량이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제주도에도 이와 같은 차량이 낙찰이 됐었는데 우리가 이미 앞에서 봤던 사진이나 이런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1인 소유로 쭉 타던 차량이고 뭐 특별한 사고 이력이 없는 걸로 나와집니다. 그리고 사회에 걸쳐서 1,000만 원이 지금 잡혀 있는데 이런 수입차 같은 경우는 조금만 수리를 해도 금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회에 1,000만 원이면 큰 사고가 없었던 걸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자차에도 가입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 이 검사 유효기간은 2023년 6월 29일까지니까 충분히 시간이 남아있죠. 기본 설비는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통 여기에 운행이 불능하다라고 하면은 운행이 불가하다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 차를 제가 왜 갖고 왔냐면 이게 얼마 전에 제주도에서 낙찰이 됐던 차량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지금 부서진 이런 차량들도 얼마에 낙찰이 됐죠? 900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900만 원. 이거 같은 경우도 16년식인데 지금 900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이해는 잘 안 가지만 어쨌든 900만 원에 낙찰이 됐다. 그리고 2016년 8만 킬로 탄 차량도 이렇게 문짝 하나 없는 차량도 1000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그쵸? 이렇게 본네트가 날아간 차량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000만 원, 1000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뭐 이렇게 이런 차를 1000만 원 주고 사는 건 제가 잘 이해는 안 가지만 다 각자 낙찰받은 사람들 이름들도 다 달라요. 근데 이거는 뭐 바퀴도 날아가고 뭐 본네트도 날아갔는데 1000만 원에 낙찰받은 걸 보면 우리가 얼마에 입찰을 해야 될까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좀 온전한 차량이 좀 나왔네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정도의 차량인 것 같은데 이 정도가 지금 16년식 키로수는 짧아요. 대신 1,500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됐다. 자, 이 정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이 얼마에 우리가 입찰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SK엔카 기준으로 봤을 때 12만 킬로가 가장 키로수가 많은 차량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한 200만원, 300만원 정도를 이제 딜러 매입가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한 50만원 정도 이렇게 제휴된 업체에서 기본적인 청소와 뭐 이렇게 광정도 내고 바로 이렇게 올리는 건데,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현재 1,500만 원 정도가 될 수 있는 이런 차량이라고 보여지죠. 근데 여기 너무 깨끗하죠. 여긴 관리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보다 키로수가 많으니까 지금 우리 차량이 만약에 SK엔카에서 판다면 대략적으로 한 1,300만 원 정도에는 팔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내가 만약에 탈 차량이라고 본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전기차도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되겠는데, 제가 알기로 이 i3 BMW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한 200에서 300km 사이 운행거리가 굉장히 짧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입찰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두 번째 물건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이 브랜드를 처음 봤어요. 위블로 이 시계를 처음 봤는데 저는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감정가가 1,100만 원, 그리고 최저 입찰가가 910만원. 사진을 보면 뭐 이렇게 이렇답니다. 그래서 이런 시리얼 넘버도 있다고 하네요. 이런 게 지금 두 개가 나와 있어요. 공고를 보면 어쨌든 책임지지 않는다, 2인 이상의 공동참가는 불가하다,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되고, 낙찰일로부터 5일 이내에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면 입찰 보증금은 국고에 귀속된다. 이런 거를 보시고 입찰에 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이 똑같은 모델을 검색을 해봤는데 800만원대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믿지 못하겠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920만원부터죠. 근데 또 다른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1600만원에 팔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게 진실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네이버로 쳐봤기 때문에 이런 건 가품이겠죠. 그쵸? 140만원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 시세를 잘 파악해 보시고 이렇게 resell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동산 들어가셔서 이 와중에 BMW 차량이 굉장히 또 조회수가 많아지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동산에 들어가서 물건 검색, 그리고 날짜를 여유있게 잡고 물품 기타, 여기 보면 의류, 가방, 여기에 가끔 명품 나오고 이렇게 귀금속에도 명품이 나오죠. 오늘은 시계가 있으니까 시계를 살펴보시면 요렇게 위블로라는 이 시계 제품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하나는 890만원이고 하나는 910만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시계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요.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시계가 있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